강한 비가 오락가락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오후 한때 광주에서는 시간당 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장대비가 쏟아졌는데요. 이에 따라서 광주와 전남의 열한 개 시군에는 호우주의보가 발효 중입니다. 비는 모레까지 이어지겠습니다. 특히 내일 오전까지는 비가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도 또다시 서해상에서 강한 비구름이 유입되면서 시간당 삼십에서 팔십 밀리미터 안팎의 집중 호우가 내릴 수도 있겠습니다. 우선 내일까지 예상되는 비의 양은 광주 전남 지역에 삼십에서 백, 일부 지역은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내리겠습니다. 비가 내려도 더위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밤사이에도 이십오 도 이상의 기온을 유지하면서 곳곳에서는 열대야가 나타나겠고요. 낮 최고 기온도 광주와 장성 삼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곡성의 낮 최고 기온 삼십 도, 구례 삼십일 도가 예상되고요. 습도가 높아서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오르겠습니다. 목포와 영암의 낮 최고 기온 삼십 도, 진도 이십구 도로 오늘보다 일에서 삼 도가량 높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서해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다소 높겠습니다. 모레 비가 그쳤다가 토요일부터 다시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
칠월 십일일 뉴스 세븐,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